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트레스성 질환은 심신 상관 질환이라 그러기도 하고 심신 스트레스 질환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이런 질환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우리가 현대의학에서 마음과 육체를 나누어서 이렇게 접근하다 보니까 많은 부분이 소홀히 되는 그런 경우였고, 특히 어떤 경우에는 심리적 스트레스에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경우를 심신 스트레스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심리적인 거나 육체적인 거나 우리 몸에서는 하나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오래 지속이 된 경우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마음을 바꾼다고 몸이 금방 다 바뀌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마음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자세히 생각해 본다면, 뇌를 분리해 봤을 때 뇌 안쪽 속뇌에서는 속뇌와 바깥뇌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바깥 뇌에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자, 스트레스를 줄이자 이렇게 하지만, 우리 속뇌에서는 무의식적으로 어떤 불안감이나 무의식적인 여러 가지 힘든 것들이 자꾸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감정적인 뇌라고 할 수도 있죠. 이 뇌와 바깥에서 인지를 하는 바깥 뇌가 같이 하나로 작용할 때만 스트레스가 감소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나는 스트레스가 없다, 또는 마음을 바꾸었으니까 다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이렇게 자기하고 최면을 걸지만, 우리 몸으로 우리 아픈 것이 나타나듯이 우리 몸은 좀 더 자세히 돌봐줘야 합니다. 오히려 말하면 속뇌에서 불편한 것이 몸으로 많이 표출이 되죠. 그러면 우리 바깥뇌는 이것을 잘 감지해서 어떻게 하면 될지 계획을 세우고 치료를 해 나간다면 이런 스트레스성 질환을 극복할 수 있죠. 그렇지 않고 너는 그 마음을 바꾸지 못해서 성격이 나빠서 그렇다, 이런 이야기를 자꾸 듣거나 강요하게 되면 그분은 점점 낫지 않고 구렁텅이에 빠지는 경과가 되죠. 그래서 이제는 자기 몸의 소리를 같이 들어줘야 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계속적인 만성적인 통증이나 스트레스로 관련된 힘든 점이 있을 때는 이런 점을 제일 먼저 생각해 보시면 치료에 도움이 되겠습니다.